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솔직하게 나의 모든 것을 솔직하게 드러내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숨길 게 뭐가 있습니까? 숨길 거 하나도 없습니다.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드러내고 솔직하게 기도할 때 나의 솔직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6편 2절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정말 이 시편 기자가 삶이 너무나 힘들고 쪼들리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 힘든 상황을 부끄럽지만 하나님께는 솔직하게 고백하는 장면이 오늘 말씀을 통해 나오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여호와 하나님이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쳐 주시옵소서. 뭔가 와닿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수척했습니다. 기력이 쇠했습니다. 내가 너무나 힘이 붙입니다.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힘들어요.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립니다. 내가 병들었습니다. 뼈 마디마디마다 욱신욱신거리고 정말 너무나 힘들어 죽겠습니다. 나를 고쳐 주시옵소서. 이 시편 기자의 정말 그 이런 고백과 기도가 우리들 실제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인생의 고백과 많이 비슷한 줄로 믿습니다. 안 그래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나이가 많이 들어가면서 온몸이 진짜 아픕니다. 안 아픈 사람이 없습니다. 30대를 살아가는 사람이 저 70대를 살아가시는 분들은 맨날 왜 아프다고 그러셔? 하고 이해를 못하지만 자신이 70대가 되어보면 그때서야 나의 몸에 수척해짐, 나의 몸이 힘들어짐, 뼈마디가 욱신욱신거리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유, 이런 것을 기도해야 될까? 아이고, 나이가 들면은 이렇게 온몸이 쑤시고 온몸이 이렇게 힘들어지는 거, 수척해지는 거 그냥 받아들이고 대충대충 살자. 이렇게 살아갈 수도 있겠지만 시편 기자처럼 솔직하게 나의 상황을 기도드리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내가 수척해졌사옵니다. 기력이 쇠했습니다. 쇠약해졌습니다. 힘이 붙입니다. 살아가는 게 너무 힘이 붙여요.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의 뼈가 떨립니다. 내가 정말 힘들게 온몸이 정말 병들었습니다. 온몸 뼈마디마디마다 쑤셔 죽겠습니다. 욱신욱신거립니다. 관절도 아프고 인대도 아프고 발바닥도 아프고 어지럼증도 있고 항상 약을 먹어야 되고 너무나 심신이 너무나 아픕니다. 나를 고쳐 주시옵소서. 나를 고쳐 주시옵소서. 나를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매순간 매순간 나의 아픈 상황, 고달픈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고 치유해달라고 기도하는 저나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참 행복한 겁니다. 땅을 향해서 어떤 이상한 돌멩이를 향해서 별을 향해서 달을 향해서 허무한 외침, 그런 허무한 외침을 통해서 또 사람들이 위로를 받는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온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나의 상황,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낱낱이 하나님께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 주변의 사람들은 뭐 그런 시시콜콜한 것까지 하나님께 기도하느냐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아빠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들의 그런 시시콜콜한 기도 제목도 다 응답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안아주시고 힘주시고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가 기력이 쇠하였사오니, 내가 온몸이 정말 뼈마디가 아프고 힘이 부치오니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병든 나를 고쳐 주시옵소서. 이런 솔직한 애절한 기도를 통해 나에게 다가오셔서 붙들어 주시고 쓰다듬어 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